영호 없어?
아, 씨, 이 새끼 뭐 외출했나봐.
아, 영호 이거 있었으면 진짜 본때를 보여줄라 했는데
아, 그래요?
금세 도망갔네.
그래요? <laughs> 지금
안 돼!
지금 용아 방송을 켰는데요, 선생님? 예? 예, 선생님? 선생님 방송을 켰는데요? 예? 빨리 이거 한 개만 하고 빨리 먹, 먹방 합시다, 이제. 예? 갑시다. 한 게임 합시다.
와, 이 새끼 주작 존나 잘하네.
잠시만, 잠시만. 이거는, 이건 여러분 스폰 없습니까? 스폰? 스폰 한 번만 제발. 지금 이거 개 신의 전쟁. 신의 전쟁입니다. 신의 전쟁. 이거, 아니, 이, 이길 수 있어요.
아니, 못 이겨요.
어? 있네. 어, 왜, 왜?
오케이, 방종. 오케이! 영호 또 한다니까 또.
아, 리방 안 돼, 리방 안 돼, 리방 안 돼.
저기요, 당신이 하세요. 제가 알려준 걸 토대로 하세요.
이제 요거야, 삼천 개 스폰. 어, 잠시 리방? 오케이! 오버맞아! 저기 선생님. 오, 아니, 왜 나보고 그러십니까?
당신이 하세요.
나 못 이깁니다.
저도 못 이깁니다.
아, 이길 수 있습니다. 아, 못 이겨도 됩니다. 못 이겨도 됩니다. 철구 스폰 가도록 하겠습니다. 철구 스폰. 철구 스폰 갑니다. 철구 스폰.
와!
가자. 우리 스승님. 이용호 갑시다. 삼 판 이상 갑시다.
아,
삼 판 서킷. 서킷.
할, 할 거면 단판해, 할 거면.
아, 서킷.
할 거면 단판 하세요.
아, 서킷.
할 거면 단판 하세요.
아, 서킷.
안 해!
대포.
안 해!
아, 서킷 대포.
아니, 집에서 하면 진짜 하는데, 그러면은,
아, 민심대로 갑시다. 민심.
아니, 저 집에 가면 합시다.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내일 합시다, 내일.
아니, 아니, 내일 없습니다. 내일 없습니다.
그거 안 합니다.
네. 아, 단판, 그럼 단판 콜?
오케이.
단판, 그럼 단판 단가 내릴게요. 천 개로 갑니다.
오케이.
자, 신의 전쟁. 서킷으로 갑시다, 서킷.
아, 영호는,
아니, 네가 생각하는 용어, 용어가 뭐가 다른 것 같은데? 다른 테란이랑.
영호는 못 이겨요, 여기서.
진짜 제사의 종족이지, 맞지?
예.
진짜 제사의 종족. 맞아, 진짜 나도 느꼈어. 나도. 나도 느꼈어요. 여기,
아니, 영호, 영호 아니어도 느끼잖아요, 그거 맨날.
오늘 정우 방송으로 좀 이따 먹방 할 건데, 지금 먹방 할 재료가 너무 많아요. 초밥에다가, 예, 오늘 풍성하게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나도 벽을 느꼈지. 막말로 나 염보성이랑 최호선이랑 해봤는데 이길 수 있겠다는 이제 생각이 들었는데, 용호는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이 안 들어. 아, 진짜 맞지? 아, 너는 아니게. 너는 반만 나오니까. 아, 진짜 그래. 어? 스승님. 또 제자 부산에서 또 예선하는데 그, 오실 겁니까? 응원하러?
아니, 서, 서울에서 못 뚫는다 마인드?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못 들어오면 당연히 스승님께서 당연히 부산에 응원 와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서울에서 못 뚫는다 마인드세요?
예? 아니,
음, 일단은 서울에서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경기력이 괜찮았다. 그러면 오케이.
어, 경기력이 괜찮았다. 어,
만약에 봤는데 이건 뭐 부산 가더라도 죽도 밥도 안 되겠다. 그러면은 그러면 없습니다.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일단 여러분들, 지금 영호가 리방한다 그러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김성현 잘하죠? 와, 어제, 이 새끼, 어제 개심 레전드 경기 아시죠? 나 진짜 막말로 그거 그냥 무조건 일 대 구, 거의 일 대 구 맞지?
예.
일 대 구 경기 나 거기서 나 이 새끼 이기면 일억 주겠다. <laughs> 내가 망, 망을 해가, 미안, 메이플 매수예요, 메이플 매수.
빨리 내놓으세요. <laughs> 내놓으세요.
일억 주겠다 그랬는데 진짜 이 새끼가 역전한 거야. 와, 그 경기 진짜 개소름. 진짜 개 레전드 경기. 리플? 리플? 아, 그 리플 볼 필요가 없어. 배우점이었어, 그거는. 이거는 그냥 단순 피지컬로 역전한 거기 때문에. 근데 그거 있지 않습니까? 대회 때 손 떨려가지고 무탈권 잘 안 되는 거.
뭐요? 있죠.
맞죠?
예.
그러니까 테,
긴장, 긴장하면은 손 떨려요.
테란들이 오베럭 존나 많이 해. 왜냐 무탈컨이 잘 안 되거든, 대회장에서는.
근데 테란도 마찬가지로 긴장하면은 뮤탈이 한 번 짤짤이 칠 때 쫄려가지고 막 어버버대다가 죽는 사람도 많아요.
보여주라고? 잠시만. 근데 그걸 내가 리플 저장이 안 돼 있어가지고 여기서 찾아야 되더라. 존나 시간 걸려. 지금 신 언제 옵니까? 와, 플래시. 당신 아이들 뭐죠? 매새끼죠?
예, 매새끼.
아, 클래스 차이가 그냥.
아니, 사십 회는 다 매란해서 진 거예요.
아, 클래스 차이 보세요. 아, 백이 승 사십이 패인데, 막말로 이영호 백십일 승 이십삼 패.
아니, 뭐 언제부터 레드 연연했어요?
내가 볼 때는 이 새끼 그냥 박지성이고, 지금 이제 이영호가 메시, 호날두. 당신 박지성입니다. 예? 승률 개.
아니, 당신이 뭔데 평가를 해?
아니, 나, 나는 진짜, 나는 보는 건 정확해, 진짜.
당신 뭐야? 그냥 동네 그냥, 예?
진짜 보는 건 정확해. 어? 근데 얘가 잘하긴 잘하거든? 근데 이런 건 있어. 괜히 가오 떨다가 한 번씩 게임 던져가지고, 어? 존나 불리해져가지고, 그런 경기가 존나 많이 봤어, 얘는. 아니, 박지성 무시하는 건 아니고요.
아니, 근데 진짜로, 뭐, 지 가르쳐달라고 해서 왔더니, 나만, 나만 시키네?
아, 뒤에서 보잖아요. 아니, 뒤에서, 솔직히 여러분들, 나 아까 전에 그,
솔직히 영어랑 하는 거는 배울 게 없어.
아, 배울 게, 아, 배울 게 없어도, 아, 배울 게 없어, 배울 게 없어도 됩니다.
당신이, 당신이 못 배워요. 당신이 못 배워요. 예?
마치 영화 보듯이 뒤에서 좀 지켜볼게요. 예?
뭐야, 이 새끼!
아니, 영화 보듯이 좀 지켜볼게요. <laughs> 아니, 이거, 이건 봐야 돼요. 무조건 봐야 돼요. 예? 흥행, 흥행 보증수표 영화입니다. 이거 천만 관객 뚫습니다. 이거. 천만 관객 오만 명 뚫습니다.
야, 영호 언제 와? 아, 빨리, <laughs> 아니, 그게 아니야. 시청자만 찍힌다는 말이다. 아닙니다. 아, 제가 진짜 그러는 것 같아요?
예.
야, 막말로 아까 내 최호선, 아, 최호선, 최호선 경기 보고 나 뒤에서 깨달아가지고 바로 이카로스 오베로 뺐잖아.
<laughs> 그거는 배울 게 있어요. 영어로 하는 거 배울 게 없다니까요.
왜 배울 게 없는데?
못 배워요.
아니, 막말로 내가 스타리그 팔 가서 이영호 만날 줄 누가 알아? 이거 보면 지금, 어?
예? 팔 강이요?
아니, 막말로 십육 강에서
예선에서는 만날 수 있어. 왜냐면은 꿀이기 때문에 영호조에 넣을 수도 있어요. <laughs> 여, 막말로 진짜로 예선에서 만날 수 있겠다.
와, 이 새끼 나 존나 무시하네. 내가 만약에 얘, 난 진짜 농담 아니야. 서울에서 뚫는다는 마인드예요, 지금. 서울에서 뭐 염보성 만나든, 최호선 만나든, 무조건 나는 서울에서 뚫겠다는 마인드. 혹여나 못 뚫어도 바로 케이티엑스 타고 부산으로 가자는 마인드. 근데 난 뚫을 확률이 육십 퍼센트 이상은 된다 생각해. 반 이상. 왜냐? 아마추어들 많잖아, 거기에는. 거의 진짜 거의 한 칠십 퍼센트가 아마추어들인데. 대진만 잘, 잘 만나면 무조건 올라가지.
그러면은 지금 점프로 비제이 중에 누구, 결승에서 누구 만나면은 누구까지 이길 수 있다. 누구까지 이길 수 있다.
도재욱까지. 도재욱까지는 팰 수 있습니다, 대회장에서. 막말로 도재욱도 나 만나기 싫어할걸?
재욱이 형 무시?
아니, 도재욱 무시만 할만하죠. 어제 일 대일 나왔는데. 도재욱이 나보고 뭐라는 줄 아세요? 실력 존나 늘었다고. 레종이랑 비슷하다고.
그러면은 일 대일이니까 애결 갑시다.
예? 아, 미안해.
도지욱을 애결.
지금 영호가 지금 켰다는데요?
아,
영호가 켰다는데요? 아다! 아, 뭐야, 이, 이영호.
이런,
그치.
이런 쪽으로는 멀티태스킹 오지네.
야, 스웨가, 저, 저기 다시 보기 있죠? 다시 보기. 스웨가 천오백 개만 충전해봐. 이거 삼 판에서 단판이기 때문에 반절 자른다. 스웨가 이래라. 아, 그렇다고 막 올인하지 마세요. 예? 운영을 볼, 나 배우려고 하는 거지. 지금 올인 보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아니,
올인하, 진짜 올인하면 이거,
시래 이, 이 장비로 무슨!
아, 올인하지 마세요. 이거, 이거, 이거 올인 안 됩니다. 올인 안 됩니다. 무조건 삼십 분 이상 경기 가세요. 그리고 만약에 저글링으로 승기 잡았다. 끝내지 마세요.
당신이 하세요.
<laughs>
당신이 하세요.
야, 영호 언제 와? 영호 언제 와?
아니, 고수들끼리는 거의 그냥 공곤일척이 끝나요, 그냥. 예?
아니야.
뭐, 운영이에요, 운영은.
아니, 뭐, 시청자 수 유튜브 조회수 아니에요. 막말로 스타, 이거 조회수 안 나옵니다. 왜 그러세요? 아, 너네 이영호 경, 아, 이영호랑 김정호랑 붙는 거 안 보고 싶어? 아니, 안 보고 싶으면 그냥 제가 경기할게요. 아니요, 먹방 할게요.
오케이, 해.
아, 그거야 시청자가 중요하니까. 송명구 아닙니다, 스톱.
야, 송명구 이모티콘 아니라는데? 맞아?
모르겠어요. 안 해봤어요.
와, 근데 S 이거 간지 개간지다.
니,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민심!
아이. 아, 진짜 막말로 전판에 그 김종호 경기 보다가, 아, 아, 투표로, 어?
투표로 갑시다, 그럼. 투표. 투표. 콜? 투표로.
그러면 투표 걸리면 삼 판 이선?
아이, 그건 아니죠. 단판.
아, 그게 뭐예요? 지금 단판 보고 저, 하기 싫어요.
아니, 당신 하기, 하기 싫죠? 하기 싫어요?
예.
저도 하기 싫어요. 그러니까 투표로 가자고.
그러니까 투표 걸리면 삼 판 이선 하기.
단판 하시죠? 어차피, 쿨하게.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제 쓰레기 같은 경기로 보고 싶으시면 하세요.
투표로. 투표로.
아, 진짜.
아니, 철구가 발전된 모습.
아, 눈썩을! 눈썩을 내면 하세요. 눈썩을 내면. 아, 저, 저도 모르겠습니다.
철구가 발전된 모습 보고 싶다. 솔직히 예능이 재밌지. 뭐, 저랑 이영호 하는 거 많, 많이 했습니다.
아, 여기서는 많이 안 했어요. 경기, 지금 여기서 보고 싶어요.
조용히 하세요.
아, 여러분들, 자, 빨리. 아, 진짜 눈 썩는 경기로 보시면 저 찍으세요.
철구! 철구가 재밌지.
쓰리, 투,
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나 아직도 내게 꿈이 있어 이 세상 속에 남았지.
원. 야! 역시 스승님이십니다. 예. 역시, 역시 스승님이십니다.
기다리지 않는 세월 등 뒤로 하면서 달려온 이곳 외로운 도시를 나는 끌어안았지.
역시 스승님이십니다. 자. 야, 막말로 지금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사랑도.
영호 지금 손 안 풀었어. 이거 희소식. 너는 지금 그래도 두 번이나 적응했어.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더 많아졌어. 인정?
헛소리 하지 마세요.
어, 요거 왔다, 요거 왔다.
헛소리 하지 마세요.
야, 수혜가 천오백 개 충전해봐, 빨리.
빨리 핸디 달라 그래요, 빨리.
<laughs> 근데 정우. <laughs> 내가 아니야. 어, 들어가지고. 오, 들어가지고 개패겠다. 오, 나이스. 자, 갑시다. 와, 신들의 전쟁이다. 자.
아, 씨.
자, 진짜 집중하세요, 이번 판.
아, 장비 가져오라 하지.
이어폰, 이어폰 끼실래요?
아니요.
오, 이어폰 안 끼겠다는 마인드.
어차피, 어차피 못 이깁니다, 여기서.
아, 그러지 마세요. 진짜 집중, 집중.
어차피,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이기면 레전드입니다. 여기에서.
아니, 의자, 이거.
아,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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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단판, 단판. 자, 갑시다. 뭐 하세요? 뭐, 뭐 자는데요? 어, 마스, 마이, 어, 뭐, 뭐, 어, 마이크 건들면 안 돼?
귀.
아!
아니, 이 새끼 침을.
어, 내 키보드가 뭐지? 음식 찌꺼기인 줄 아나, 이 새끼 진짜.
아니, 침을 존나 묻혀놨어!
야, 진짜 농담 아니라, 이거, 염보성도 이렇게 했어. 막 닦으면서 했어. 다 진짜 뭐, 결, 결벽증 있나?
아, 기대된다. 존나 집중해야겠다. 단판이면 단판. 세가 천오백 개만 충전해봐. 오늘 입금해줄게.
아, 새끼.
아, 됐다. 어, 장실점 나이스. 아, 지금, 아니, 근데 솔직하게 지금 몇 대 몇인 것 같은데요, 지금 경기.
못 이겨요. 이건 집에서, 집에서, 집에서 진짜 최전력으로 해야 이길까 말까인데.
아, 거. 이 새끼 뭐 최호선을 개무시하고, 뭐 이영호는,
호선씨요?
예?
호선씨로 뭐, 오판삼선, 오판삼선 갈까요?
뭐 최호선은 뭐 진짜 뭐, <laughs> 최호선은 개무시하더니만 저 이영호는 완전히, 난 솔직히 최호선의 이영호는 다른 거 모르겠어.
<laughs> 최호선씨?
말이 움직임.
아니, 당신은 뭐, 최호선이나 이영호나 해도 똑같이 못 이기니까 똑같이.
아이고, 이렇게 뭐 예선 얼마 안 나왔는데 자신감 떨어뜨리깁니까, 스승님? 예? 너무하신 거 아니세요?
예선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연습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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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만, 이거, 이거만 보고, 이거만, 이거만 보고.
연습해. 연습해.
아, 빨리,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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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집중, 집중. <clears throat> 스승님 집중. 집중하십시오. 저 한마디도 안 하겠습니다. 찐이야, 찐. 찐이야. 찐 맞죠?
네, 찐이에요.
오케이. 긴장되는군.
와.
정말 긴장되는군. 긴장되십니까? 긴장하지 마세요. 아, 선생님 쓰레기라니요. 와, 진짜 막말로 여러분들 이거 진짜 모릅니다. 서울에서 뭐 저 만날 수 있을지 이영호를 미리 보는 거예요, 저.
무조건 만난다니까 개꿀이라서 무조건 너 영 올라가라고.
자, 화이팅. 저 일단 담배 한 대 피고 오겠습니다. 선생님 화이팅.
아, 그나마 마우스 며칠 전에 이거 미니업 얻어가지고 다행이네.
와, 손가락 아프다. 이거 너무 뻑뻑하네.
아, 컨이 너무 안 된다. 아, 이게, 이게 훨씬.
아.
나가, 이 새끼야.
아.
선전했습니다. 잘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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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충전하느라 이 새끼 때문에 내 천오백 개 빨렸네, 이 새끼.
와, 이 새끼 양심이 있나? <laughs>
아, 수고했다. 잘했다, 그래도. 나보다 못했지만, 뭐 잘했습니다. 예? 나쁘진 않네요. 예? 자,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와, 살아있네. 근데 잘하네. 야, 쏘이가 충전했냐? 확실히 잘하네. 클라 차이가 있네요, 근데.
예?
예? <clears throat> 확실히 많이 움직임이 최우선이랑은 달라. 어? 어, 딱 충전 쏘이가 수고했다. 형이 오늘 해줄게. 잘하네, 확실히. 시작부터 천오백 개 빨고 하네, 이 새끼.
아, 철구 형이 또 스폰 천오백 개 감사합니다, 철구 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폰 천오백 개 감사합니다, 철구 형.
자, 여러분들 일단 추천과 즐겨찾기 좀 부탁 좀 드리고, 우리 스마트컴, 컴퓨터 살 때는 스마트컴, 그 다음에 향수 라크시안, 그 다음에 우리 라실라생은 하늘안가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일단은 여러분들 우리 먹방을 좀 해야 되니까 정우 방송으로 먹방 좀 진행하고 또 연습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우 방송으로 먹방 좀 할게요. 너무 배가 고프고 또 이제 좀 건강상도 식후경 아니겠습니까? 밥 좀 먹어야죠, 여러분들. 자, 일단 추천 한 번씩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추천. 지금 많이들 보고 있는데 우리 또 추천 한 번씩 좀 해주시고 정우 방송으로 키도록 하겠습니다. 김정우라고 검색해 주십시오. 김정우. 김정우. 자, 김정우 검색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바로.